안녕하세요, 이클입니다.
할렐루야, 토리입니다.
나 여호와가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어버이 주간을 맞은 이번 주 정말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이와 같이 가르쳐 주시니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한마디로 참으로 고맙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간단하게 이번 말씀 정리해 주시죠.
세 가지로 요약이 되는데요. 첫 번째, 이번 주 말씀을 받은 배경. 두 번째, 참으로 도와주겠다는 하나님의 약속. 세 번째, 어버이날 하늘과 땅과 신앙의 부모에게 감사를 드려라 라고 요약이 됩니다. 시대 성경을 한번 다시 볼게요. 내 사랑하는 자야, 참으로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나 여호와는 너희를 돕는 자이니라. 너는 내 것이니라. 네가 어디를 가든지 내가 함께 행하리라. 지난날 네가 물을 건널 때도 환난의 불 가운데 있을 때도 내가 너를 구원하여 살리지 아니하였느냐. 나와 함께 행하면 형통하리로다. 나 여호와는 나를 사랑하는 너희의 하나님이니라. 부가돼서 성경 구절도 있었죠. 이사야 41장 10절에서 14절, 그리고 이사야 43장 1절에서 2절도 저희들이 꼭 봐야 할 구절이었습니다.
네, 그럼 본격적으로 말씀 들어가겠습니다. 첫 번째, 이번 주 말씀을 받은 배경. 하나님은 시대 사명자가 약속한 시간을 1초도 늦지 않게 지켜 생명들을 위해 기도한 기도와 말씀을 지켜 행하는 우리의 행함에 대한 응답으로 나 여호와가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참으로 내가 너를 도와주겠다는 말씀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어떤 일이 있어도 도와주시겠다는 표현의 말씀입니다.
두 번째죠. 참으로 도와주겠다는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은 너는 내 것이라 라고 하셨는데 하나님이 자신의 것이라는 말씀을 하시면 이는 최고 기쁜 말입니다. 아멘.
전지전능한 나 여호와가 내 주인이니 뺏기지도 않고 꼭 잡고 도우며 같이 행하겠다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도와주겠다는 말을 많이 하셨어도 참으로 도와주겠다는 말은 특별한 때만 말씀하셨습니다. 진정으로 오래도록 참으로 애타게 기도했을 때 하나님은 참으로 도와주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기도한 대로 하나님은 매일 매시간 돕고 함께 하심을 절대 믿고 감사하며 하나님과 일체되어 살아야 됩니다.
개인 또는 민족 자체로는 해결할 수 없는 어려운 고통들을 전능자 하나님만이 해결해 주실 수 있기에 사랑하는 야곱아, 사랑하는 이스라엘 민족아, 너는 내 것이니 내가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그러므로 담대하고 굳세어라 하셨습니다.
이 시대도 하나님은 내가 택한 섭리사는 절대로 나의 것이다 하시며 섭리사 모두에게 내가 참으로 너희를 도와주어 잘되고 형통하게 해주리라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세 번째네요. 어버이날 하늘과 땅과 신앙의 부모에게 감사를 드려라. 부모가 죽기 전에 영육 위에 기도도 해주고 영원한 하늘나라에 가게 전도하여 효도해야 됩니다. 세상을 떠난 부모를 위해서는 하나님께 그 생명을 부탁하며 기도해 줘야 됩니다. 이것이 최고의 효도이자 영원한 효도입니다.
하늘의 영의 부모이신 하나님과 성령님과 낳아주고 길러주신 땅의 부모에게 감사하고 효도하며 은혜 갚는 생활을 하고 전도하고 관리해준 신앙의 부모에게도 감사하며 또한 구원자 예수님과 참으로 도와주신 시대 사명자께 감사의 인사를 해야 됩니다.
사랑하는 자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하셨으니 굳건한 믿음으로 감사 감격하며 그 심정을 알아들이고 담대하게 행하기를 바랍니다. 이번 주 하나님께 이같이 말씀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하고 기도하면서 대화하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번 주는 감사의 고백을 부모에게, 신앙의 부모 성삼위와 또 육의 부모, 또 우리를 전도해 주시고 구원해 주신 분들, 도와주신 분들에게 감사 인사를 해야 되겠습니다.
이번 주는 더더욱 하나님께 감사로 나가야 되겠습니다.
인사드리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성령님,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성령님, 주님 감사합니다.
나 여호와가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나 여호와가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안녕.
감사합니다.